질의하겠습니다. 한강버스와 관련해서 질의를 할 텐데요. 일각에서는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서울시장인 오세훈 시장께서 혹여라도 대선 출마를 위해서 전시성 사업을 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한된 시간에 제가 질의를 해야 되니까 한 페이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쟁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준비 과정의 문제, 두 번째는 교통수단으로서의 효용성 문제, 세 번째는 사업 주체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시장님, 리버버스라는 게 수백억 이상이 소요되는 사업 맞죠?
네.
예. 그런데 본의원이 입수한 자료로는 구상에서부터 추진까지 불과 두 달밖에 안 걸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항도 맞죠?
네, 말씀하십시오.
네. 제가 질의한 겁니다, 시장님. 예.
아니, 하나하나 답변을 드리겠다면 또 시간을 좀 주시고요.
이건 단답형이니까요. 단답형과 서술형을 구분 못하시진 않으시리라고 생각하고요.
다 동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답변을 안 드린 겁니다.
본의원이 입수하기로는 유럽 출장에서 지시했는데 곧바로 두 달 만에 TF가 구성되고 용역 발주도 또 두 달 만에 구성됐다고 합니다. 수백억 이상이 드는 국가 예산입니다. 개인께서 판단해서 서울시장으로 판단해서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제 본의원이 생각할 때는 준비 과정이 부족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시장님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졸속이 아니라 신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좋습니다. 그 판단은 서울 시민이 하실 겁니다. 두 달 만에 수백억짜리 예산 사업을 할 거냐에 대한 판단, 졸속이냐 신속이냐 말씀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말씀 질의드리겠습니다. 원래는 한강 리버버스를 교통수단으로 하겠다라고 제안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김포 노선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한강의 리버버스로 해결하겠다라는 취지로 제안하신 거 맞으시죠?
맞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게 점점점 축소되어서 마곡 잠실로 노선이 축소되었어요. 즉 김포행은 아무런 애초 제안했던 내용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것도 한번 맞으시죠?
김포 국회의원님이 반대하셨습니다.
그걸 김포 국회의원 탓으로 돌리면 안 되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졸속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안 됩니까? 아니, 김포를 대표하시는 국회의원님이 반대하시는데 어떻게
제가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한강 수상버스라는 게 접근성 자체가 떨어집니다. 리버버스 7개 선착장이 있는데요. 대중교통부터 선착장까지 소요되는 거리가 몇 분인지 계산해서 알고 계시죠?
그럼요. 다 걸어봤어요.
예, 그게 10분에서 20분입니다. 걸어보셨는데 많은 시민들이 그렇지 않다는 건 시장님 혼자 생각이시죠?
그렇지 않아요. 아니, 걸어봤어요.
저도 걸어보고 많은 시민들과 시민단체가 걸어봤습니다. 그랬을 때 10분, 20분 걸립니다. 대중교통으로서의 접근성이 완전히 떨어지는 겁니다.
장소마다 다른데요.
이에 대해서 잠시만요, 시장님. 시간 좀 끊어주시고요. 시장님 답변 태도가 너무 이상한 것 같습니다.
네, 잠깐만.
아니, 단답형으로 하자고 그러셔서 단답형으로 답변 드리는데.
아니, 야당이 이야기할 때 여당은 좀 들어주세요. 듣기 싫더라도.
잠깐만요. 시장님, 이게 사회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지금, 아니, 질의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의원님들이 질의를 하고 계시니까요.
네.
거기에 맞게.
단답식으로 물어보시는데 그 답변 순간을 놓치면 답변할 기회도 안 주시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네. 자,
잘 하시면 되죠.
우선은 제가 의원님들한테 포괄적으로 지속적으로 당부를 드립니다마는 그 질의 시간을 운영하는 것은 최종적으로는 의원님들의 권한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평가는 국민들이 할 거고 또 위원장으로서는 지속적으로
위원장님, 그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방적으로 사실관계가 아닌 걸 말씀하시고 답변할 기회를 안 주시면 지켜보시는 국민 여러분들은 오해하십니다.
자, 시장님, 그렇게 계속 이 공방을 하게 되면 이 회의가 계속 길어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질의자한테 시장님, 다른 지금까지 기관 감사를 통해서도 계속 이 원칙을 제가 요청드렸습니다.
아니, 길어지더라도 할 말은 해야죠.
그리고 질의자한테도 지속적으로 답변석에 있는 증인들의 답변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것은 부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질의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시장님이 지금 오해하시고 계시는지 모르지만요. 그렇게 계속 한마디 한마디마다 계속 답변을 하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위원장이 전체 계신 분들한테 지금 회의 진행에 대한 기본 방향과 원칙을 이야기했는데 시장님이 답변할 건 아니잖아요.
저는 그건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피감기관이지만 문제 제기한 거는 답변할 시간을 주셔야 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질의 중입니다, 이성근 의원님. 제 질의 시간 중입니다, 지금은. 네.
제가 이야기한 것은 지금까지 일관되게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일관되게 말씀드린 거예요. 질의자의 주도권은 인정하면서도 답변석에 있는 증인들의 최소한의 답변 시간은 확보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지만 그 문제를 여러분들이 여당도 마찬가지고 야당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주도권을 최대한 행사하다 보니까 사회자의 의사 진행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한 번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뭐가 틀렸습니까?
답변 기회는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질의하신 의원님들이 주세요.
아니, 그게 제가 드리잖아요. 단답형 드리고 있잖아요.
정동만 의원님도 그렇게 하셨고 다 그랬어요. 제가 자, 제가 이 회의를 국민들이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속 지켜보고 계십니다. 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도권을 인정하면서도 합리적인 의사진행에 대해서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대해서는 제가 강제로 조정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존경하는 윤건영 의원님, 계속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 드릴 말씀이 좀 있습니다.
예.
그 문제는요.
지금 1분 남았지 않습니까?
네.
위원장님이 계속 의원님들께 최소한의 답변 기회는 주라고 말씀을 하셔도
야, 정말 서울시장이 대단하네. 예?
아니 무슨 피감기관장이 죄인입니까?
서울시장이 대단해요.
자, 죄인 아니지만요.
국정감사하러 오셨으면 피감기관장의 설명을 들으셔야지요.
뭡니까, 이게? 우리가 서울시장 이야기 들으러 왔어요,
자,
표현이 좀 과하시네요.
지금? 잔소리 들으러 왔어요?
의원님 표현이 좀 과하시네요.
의원님.
아유.
의원님 표현이 좀 과하시네요. 깐족된다니요? 제가 지금 깐족됐습니까?
자, 이광희 의원님.
피감기관장이 요청드릴 수 있는 내용을 요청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광희 의원님 잠깐만요. 자, 이광희 의원님.
참.
자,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예.
자,
깐죽깐죽이 뭡니까?
잠깐만요. 더 이상 회의 진행이 정상적인 회의 진행이 어려우므로 잠시 정회를 선포하겠습니다.
아니, 이광희 의원님, 깐죽깐죽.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